자, 지금 경찰 피구입니다. 와!
말해도 타임 타임.
왜?
강민아 저기까지 나왔는데. 여기 비제 이거 뭐가 있으니까. 야, 라인.
야, 광장! 야, 광장 넘어가면 안 돼!
야, 그러면 제가 계속 잡고 오잖아. 발을 정해.
자, 광장 넘어가면 안 된다. 저기 벤치 넘어가면 안 된다, 벤치.
야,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니야. 이건 몰랐으니까.
맞아, 몰랐어. 시작.
시작!
야, 다시 오 분에. 아니, 야, 공대 있잖아.
아니야, 계속 시작입니다, 진아!
얘들아, 칼 안 뭐가?
준비, 시작! 강민호, 저 도망치라 시작이다.
아, 이제 끝나. 그럼 못 잡아.
아니야, 무한대로 움직일 수 있어.
아니, 그렇게 하면 다 잡은 사람이 사기 아니야? 야, 여기 올라가. 아니, 왜 벤치만 안 넘으면 되지?
어, 올라가는 대신에 벤치만 안 넘으면 돼.
벤치 넘었어. 넘었어.
넘었어, 라인아웃 탈락.
야, 그러면 맨 밑에 거기에 넣는 거야. 봐봐. 야, 경환이 없는데? 야, 경환이 없어.
경환이 저쪽으로 도망쳤다. 미안한데. 어. 지금 세혁이가 노리고 있습니다.
어, 네, 태혁 선수가 빨리고 달리고 있습니다.
민호 선수 지금 벽.
야, 저건 못 잡지. 경환이가 달리기도 빠른데. 야, 이쪽 십 초 동안 있으면 타워 아웃 하자. 턴 아웃? 어.
시간 아웃 아니고?
야, 야, 인정?
어?
아, 지금 타임이야. 야, 지금 이쪽에 십 초 동안 있는 사람 아웃 하자.
오케이.
애들한테 말해.
지금 그쪽에 십 초 동안 있는 사람 탈락.
얘들아, 이완인데.
자, 준비, 시작.
오지 마, 오지 말라고. 누가 초대했어? 아니, 그냥 초대 받는데 제가
민호야.
경환이 십 초 동안 있어. 아니, 움직이고 있어도 있잖아. 왜? 아니, 저 십 초 동안 여기 있었어.
제가 갑자기 여기서
어, 너 아웃. 너 아웃.
괜찮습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야, 타임, 타임.
What?
나 얘기할 게 있어.
뭐?
지금 다 계속 이렇게 움직이면은 게임이 끝이 안 납니다.
오케이, 그럼 시민 네 발자, 아니 십일 세, 시민 세 발자.
가위바위보로 하자. 일단 아웃, 아웃. 왜?
시민 세 발짝, 술래 네 발짝. 준비 시.
아니, 나 쇼벤춘이 몰.
자, 준비 시작.
그게 뭐야? 근데 그게 뭐야?
얼음.
그게 뭐야? 근데 그게 뭐냐고? 아직 타이머 안 올랐어. 땡.
땡.
얼음. 땡. 어, 얼음. 땡.
너 아웃이잖아.
이건 아웃이야. 아웃, 아웃. 아웃 처리.
내가 얼음이라 했는데 너 다. 아웃 못 쳤는데?
그래도 아웃. 강민호, 강민호.
강민호 승!
나 공주로 여기까지 왔어.
근데 저기 갑자기.
아니야, 네가 아웃되기, 네가 아웃되기 전에 정경환이 먼저 탈락했어.
야. 그러면
자, 유튜브가 여기서 끝나면 안 되죠. 두 번째 게임 시작.
야, 아니야, 두 번째 게임은 내가 정해볼게.
오케이.
피구는 나 너무 못해.
피구 이 번.
유튜버 정신 나간 놈이네.
야, 게임을 하지 왜 가위바위보로 하자. 아니, 가위바위보로 하면 너네가 갑자기 사기를 쳐.
가위가위보는 운빨이잖아.
아니면 삼 세판, 삼 세판.
어, 어, 싫어.
놈, 놈!
그러면 뭐 하면 공정하게 합니까?
자, 준아 어떤 게임을 선택하실 겁니까?
신하의 목에 맡기겠습니다.
얘 일단 공하는 건 안 하면 안 돼. 이번 게임은 여기 발로 차서 높이 가는 거야.
근데 그 그러니까 높이 갔는데 다시 내려오는 건 어떻게 합니까?
아니, 그 높이 간 걸로 처리.
치면 아, 거기 최고 지점으로 어. 가는 겁니까?
발리슛 돼?
발레슛? 안 됨.
오케이, 그러면 저.
안 됨.
발리슛 나 연습?
무조, 무조건 땅에서 차야 됨.
연습 게임이었습니다.
오.
나도 연습.
아, 나도 연습. 나, 나도 연습. 경환이, 민우, 태혁이 손으로 갑니다. 오케이, 연습이라.
나 너무 못 차는데?
근데 나 지금 다음 편이 안 돼.
나 너무 못 차는데? 그러면 이거 게임을 몇 판에서 최고 점수가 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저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
기, 기회 다섯 번.
얘 다섯 번.
그러니까 나는 지금 일 점을 얻은 상태네.
이거 어때? 봐봐. 계단 하나마다 일 점.
이겼잖아. 야!
전화 이거 끝이 안 날 것 같은데요?
어, 아, 이 잘못 쳤어, 잘못 쳤어.
오케이! 연습 끝!
맞아.
자, 연습 끝이야.
연습 끝! 연습 끝! 병아리부터.
얘들아, 연습 게임 끝났고. 얘들아, 내가 몇 점인지 설정해줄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여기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백. 정현이 시작. 여기 오는 건 불가능이기 때문에 여기면 백 점. 야, 시작. 아니, 백 점은 정말. 어, 잘못했다.
몇 점이야? 안 돼, 안 돼!
팔 점, 팔 점.
왜 칠 점 아니야?
강민호 씨, 강민호 씨, 십 점 안에 안 차면
자, 민준이 집에서 잘 기회를 겨루는 상황입니다. 아이고, 실수.
이 점.
음, 못 찍어줄었, 못 찍어서 미안한, 죄송합니다. 아, 시청자분들이 이러면 궁금해하실 텐데. 좀 내려가 보겠습니다.
야, 경환이 저 앞에서 찼는데? 경환이 저 앞에서. 그러니까 전이 어디냐고 임마! 얘들아, 내가 알려줄게.
난 매워서 너무 힘들다.
내가 내가 발 놔둔 장소에 공을 놔둬야 돼.
야, 이거 뭐야? 아니 지금 뭔 짓을 한 거니?
야, 봉 깨졌어! 와, 씨.
에?
야, 경환이가 사야 돼.
이거 원래 이런 건데?
그럼 경환이 점수 줘? 아니.
어, 점수 줘.
야. 아니, 아니, 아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이, 십삼, 십사. 여기 형이는 여기 앉아 있었는데 맞았어. 십사 점. 나 지금 다니지 않아? 경환이 십사 점이 나오고 한 점 더 하기 때문에
와, 머리 깨지겠다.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첫 판이랑 합친 거니까 이십일 점. 이십일 점. 이십일 점이야. 야, 다음, 야, 다음 게임에 있어. 경환이 선수 이십이 점. 민호 선수 이 더하기를 더할 것입니까? 민호 선수 이 더하기 일이야. 민호야, 거기야. 이 더하기 일. 이렇게 되면 너 거긴 너가 서 있는 장소야.
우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여러분. 필름이 없었으면 이거 깨졌다.
아니, 사 점, 사 점. 육 점, 육 점 통합. 근데 저거 배우 아니야? 전재우! 어, 어, 나이스. 야, 이거 무료 아니야? 여기, 여기는 나.
너! 너 실력! 너 실력!
공수경보, 공수경보. 체력이 영 점.